안녕하세요, 유패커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어, 시원하긴 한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 좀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갈 것 같은 그런 걱정이 좀 듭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고, 그 점을 좀 참고해 하셔가지고 영상을 좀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어, 저는 제바소 제 바이크를 소개합니다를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 클래식 바이크 하면 딱 생각나는 기종이 몇 개 있죠. 뭐 더블유 팔백, 더블유 팔백, 그리고 뭐 비엠더블유의 알 나인틴, 제가 타고 있는 알 에이틴도 있죠. 그리고 요새 뭐 로얄 엔필드도 뭐 잘 나오고, 그렇지만 단연 뭐 최고의 끝판대장은 바로 트라이엄프의 본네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트라이엄프 본네빌을 어, 타시는 분들이 워낙 많고 또 증명이 된 바이크이기 때문에 검색을 하면 단연 많은 정보가 나오는 바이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유독 어, 본네빌 판매가 많아서 어, 클래식 브랜드로 잘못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트라이엄프 브랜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 브랜드랑 마찬가지로 뭐 스포츠 바이크, 뭐 네이키드, 그리고 뭐 어드벤처, 그리고 클래식까지 뭐 전반적으로 모든 장르의 바이크를 만들고 판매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죠. 그러면 저랑 같이 트라이엄프 본네빌을 만나러 가시죠. 예, 드디어 트라이엄프 본네빌을 만났습니다. 자, 티 일이공입니다. 차주분하고 한번 여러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티 일이공, 트라이엄프 티 일이공입니다. 자, 이 모델이 총 네 가지가 맞나요?
아닙니다. 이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조금 더 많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스럭스턴, 스피드 트윈, 바버, 스크램블러, 스피드마스터, 티백, 티일이공 이렇게.
오, 어. 와, 그렇게 많, 여섯 가지.
예, 맞습니다.
아, <laughs> 역시 차주분이라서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시네요. 자, 그렇게 많은 모델이 있는데 티 일이공이 배기량이 천이백 씨씨입니까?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모델은 배기량이 티 백은 천 씨씨고,
아, 구백 씨씨입니다.
아, 구백 씨씨고, 그 외 모델도 다 한 리터급 천,
네. 어, 스크램블러 같은 경우는 구백 씨씨, 천이백 씨씨 두 가지 다 나와 있고요.
아, 네네.
나머지들은 대부분 천이백 씨씨로
음, 이 모델을 신, 신차로 구입을 하셨나요?
네, 이천십사, 이천이십삼 년도 구입을 했고 십일월에 구입을 했고요.
네. 네. 네네.
금액은 이제 옵션 포함해서 이천삼백오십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 와, 꽤 비싸네요, 이게.
네, 맞습니다. 아, 뭐 이런저런 것들.
옵션을 포함 안 하면 신차가가 얼마죠?
이천백만 원입니다.
아, 이천백인데, 그러면 어떤 옵션을 하셨나요?
네. 뭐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엔진 가드라든지, 예.
아, 블랙박스. 엔진 가드. 네네.
지금은 탈거하고 없는 뒤에 이제 그립 바 이런저런, 네, 옵션들.
네. 아, 그립 바. 네네. 어, 그리고 가방도 이것도 추가를 하신 거죠?
아, 네, 가방은 이제 유닉 게러지 제품이고요.
네네. 아, 네네. 유닉 게러지.
네, 유닉 게러지에서 이
네. 네.
탈부착할 수 있는 이게 되게 간편하게 돼 있어서, 예, 이렇게
오, 아, 탈착이 된다. 예. 그리고 사장님, 이게 올린즈가 원래 들어가 있나요?
올린즈는 제가 추가로, 네,
아, 추가로 장착을. 그러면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이천삼백 대에 추가로 또 이걸 또 따로 하신 거네요.
어, 예, 그거는 이제 신차 출고할 때 금액이고 추가로 튜닝 비용은 또 한 팔백만 원 정도.
네네. 팔백. 그러면 그 신차로 구입하시고 옵션을 좀 달고 이천삼백오십 했는데 거기에 또 팔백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럼 팔백을 하나하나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 예, 일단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휀더가 조금 짧게 돼 있는데, 요런 이제 짧은 휀더, 그리고 요런 시트,
네. 아, 네네. 어, 핸들을 잘랐단 말입니까? 바꿨단 말입니까?
어, 바꿨다는 말입니다.
어, 네네.
네, 그리고 요런 이제 그립 바, 예, 휀더에 맞는 그립 바, 그리고 올린즈 앞 뒤로 들어가 있고, 네, 앞에는 위에서,
그립 바. 네. 올린즈 앞뒤로. 야. 아, 아, 올린즈. 네네.
앞은 키트만 바꾼 거고요.
키트만.
카트리지 키트만 바꾼 거고, 전체 이제 포크 튜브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바꾸지 못했습니다.
네네. 그럼 이게 올린즈 스티커네요, 이거는.
아, 요거는 이제 올린즈 키트가 들어있다라는 이제 그 스티커고, 네, 요 쇼바 자체 튜브는 이제 트라이엄프 정품입니다.
아, 네네. 네네. 어, 네네. 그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앞에 요런 엔진 가드, 앞 휀더,
아, 펜더.
네, 예, 그리고 요런 거 헤드램프 브라켓, 핸들도 바뀌어 있고요.
이것도 바꾸신 거네요. 어, 어, 핸들도.
그리고 사이드미러 바뀌어 있고, 네, 에보텍 제품 레버 유불 좌우.
아, 사이드 미러에. <laughs> 네. 아, 아, 사이드 미러 깔끔하네.
네, 요거는 이제 유리가 아니라 알루미늄입니다.
네. 네. 이게 그게 없네요. 이 끝에 이 테두리가 아예 안 보이네.
네, 얘는 그냥 알루미늄을 이제 샌딩 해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발판이라든지, 네, 깜빡이도 다 바뀌어 있는 제품이고요.
아, 절삭해가지고. 아, 네네. 요 정도. 아, 발판하고 깜빡이까지.
그리고 뭐 요런 그냥 자질구레한 드레스업 파츠들,
이야, 어마어마하네. 그러면 거의 뭐 총 지출 삼천 정도.
네, 그 정도.
이야.
그리고 뭐 순정은 요게 은색이었는데, 네, 요거는 이제 같은 정품으로, 네, 다른 검은색으로, 네, 바꿨습니다.
아, 은색이었는데 카바를 아, 블랙으로 바꾸셨다. 이야.
야, 삼천 이상이다. 아, 이게 구동 방식이 체인이네요.
네, 체인입니다. 청소를 안 해놨네요, 제가.
아, 체인이고, 네, 체인이고, 이 타이어가 원래 이렇게 깍두기인가요?
아닙니다. 타이어는 원래 미쉐린의 로드 클래식이라는 타이어를 쓰는데 그 타이어가 저랑은 조금 성향이 안 맞아서 제가 이제 출고하고, 네, 피렐리사의 걸로 바꿨습니다.
네. 네네. 네네. 피렐리네요, 피렐리. 어,
이건 엠티 육십이라는 타이어고, 네, 듀얼처럼 생겼지만 all-road에 조금 더 적합한 타이어입니다.
엠티 육십. 아, 오, 오프로드가 아니네요, 이거는.
어, 뭐, 네, 모양은 오프로드고 안 되진 않겠지만, 네, 접지도 좋고, 이게 튜브가 들어가 있는, 네, 네, 동일합니다.
모양은 오프로드인데. 아, 이제 all-road 성향이 더 강하다. 네네. 아, 튜브가 들어있어요. 아, 아까 알나인티랑 똑같네요.
앞뒤 둘 다 튜브가 들어가고, 네, 요 차 같은 경우는, 네, tubeless 작업을 많이들 하시긴 합니다.
아, 네네. 그 안에 튜브가 있는 거네요. 아, 그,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만약 펑크 나면 좀 골치 아플 수도 있겠다, 그죠?
네, 조금 곤란하죠.
어, 네. 시트도 원래 이건, 이겁니까?
아닙니다. 요거는 태국에서 생산된 크래프톤이라는 시트이고,
두껍고, 아, 크래프톤.
네, 크래프톤 아틀리에
아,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야, tandem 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자로 딱 돼 있네요. 이 계기판 순정이죠.
계기판 순정입니다.
아, 드디어 순정을 만났습니다. 계기판이 이게 하나짜리가 있나요? 다 두 개씩 나오나요?
아닙니다. 두 개짜리가 있고 하나짜리가 있습니다.
아, 알나인티랑 똑같네요.
네.
여기도 이제 두 개짜리로 더블로 돼가지고, 왼쪽에는 이제 키로, 키로, 이제 뭐, 어, 최고 속도, 뭐 주행 적산거리, 그 다음 여기는 알피엠입니까? 알피엠?
네, 알피엠 게이지입니다.
알피엠 게이지.
알피엠이랑 경고등 뜨는 곳이고요.
아, 이게 주유 게이지가 확인되나요?
네, 인디케이터 지금 확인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 아, 주유 게이지.
네.
아, 그래도 이건 주유 게이지가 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원래라면 클래식이 없는 게 많은데.
어, 그쵸.
네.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앞쪽에는 더블 디스크, 더블 디스크고 한 삼백 밀리미터, 삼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아무튼 더블 디스크고 브렘보네요. 브렘보. 브렘보. 뒤에는 뭐 싱글이겠죠. 싱글 한 이백오십 정도 싱글이고, 타시면서 뭐 장점이나 단점 말씀해 주시면요.
네. 아, 네. 타면서 가장 컸던 장점은 일단 이제, 어, 엔진이 수냉 엔진이지만 고동감이 있다.
아, 네네.
네, 그건 이제 이백, 네, 수냉 엔진입니다.
아, 이게 수냉 엔진이네. 공랭이 아니고.
네.
아, 네.
이게 근데 이제 빅뱅 엔진으로 설계가 돼 있다 보니까, 네, 고동감을 느낄 수 있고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빠랑빠랑 이렇게 터지는 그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음, 네. 아, 불규칙적으로.
네, 그래서 약간 좋고, 그리고 이제 생긴 건 클래식이지만 들어있는 티씨에스나 에이비에스, 레인 모드나 크루즈 컨트롤 이런 전자장비가, 네, 이제 주행 모드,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아, 주행 모드 두 가지입니다.
네. 아, 모드가, 모드가, 예. 주행 모드. 네. 주행 모드가 세 가지인가요? 아, 두 가지.
레인 모드랑 일반 노멀 모드가 있는데, 스포츠는 스럭스톤 모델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스포츠 이런 건 없네요. 아, 스럭스턴.
네.
네네.
이런 이제 그 주행 모드도 좀 여러 가지가 있고 traction control이라든지, 예, 에이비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이제 잘 만들어진 차라고 느껴지는.
네. 티씨, 에이비에스. 네. 그리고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당연히 근데 클래식 차 중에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예.
아, 클래식이라서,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기술력들이, 예, 있습니다.
어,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있네요. 야, 근데 거리는 안 되죠.
예, 어댑티브는 안 되고, 예, 네, 그냥 일반 속도만 있는 그 약간 뭔가 이 모델이 가지고 있는 헤리티지가, 네, 저는 이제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 모델을.
앞차와의 거리는, 예, 예. 단순 크루즈 컨트롤. 아, 네네. 네네. 헤리티지. 네. 트라이엄프 하면 본네빌.
아, 그렇죠.
그렇죠. 본네빌.
그리고 트라이엄프사가 이제 밀고 있는 한 시대의 약간 그, 예, 그런 느낌들이 이제 저는 너무 와닿았고 그 헤리티지를 좀 갖고 싶었습니다.
예. 네네. 예. 역사, 전통, 주력 모델. 네네. 장점.
네.
아, 네네.
그래서 뭐 단점이라고 하면은 뭐 크게 이제 생각 드는 거는 뭐 일단 튜닝 할 수 있는 비용이 너무 비싸다.
네네. 단점. 아, 튜닝 비용.
네, 그리고 네,
이게 영국 브랜드고, 이게 영국 생산이죠?
아닙니다. 태국 생산입니다.
아, 태국 생산입니까?
예.
아, 그렇구나. 태국 생산이면 조금 이 부품이 조금 저렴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이제 튜닝품을 만드는 회사들은 대부분 영국에 있으니, 네.
아, 아, 이 튜닝 회사가. 네네네.
근데 순정 비용도 뭐 만만치 않게 비싸긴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튜닝을 했을 경우에 본사 보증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구나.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조금 더 까다롭게 보는.
예. 웬만한 순정을 타야 이제 보증이 좀 잘 될 수 있는.
네.
네네.
아까 또 잠시 언급했지만 뒤 앞뒤 둘 다 이제 튜브 타이어다 보니까, 예, 펑크가 났을 때, 예, 좀 곤란하고, 그리고 이제 짐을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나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네. 튜브 타이어. 펑크 나면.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이제 짐을 수납하기가, 예, 그 정도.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단점. 네. 자, 그러면 이 본네빌 타시면서 뭐 유지비가 좀 궁금합니다.
네. 유지비는 이제 연료통이 비었을 때 가득 주유하는 거 기준으로 이만 원 전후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아, 이만 원 전후.
네, 십사 점 오 리터고요.
몇 리터죠? 십사 점 오 리터. 예, 예.
일반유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아, 일반유입니까?
네.
어, 고급유인 줄 알았는데 일반유. 오케이.
네, 일반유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연비는요?
연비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내외 이렇게.
아, 십오. 이게 복합 연비입니까? 아니면, 아, 복합으로 십오.
네, 복합 연비입니다. 네.
그러면 뭐 장거리 가면 한 십칠, 팔 나오겠네.
네, 조금 더 나오고.
네네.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동네발이나 시내발이만 해버리면은 요거보다 좀 더, 예.
조금 초반으로. 네네.
그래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할 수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다.
네.
예, 예.
엔진 오일은 공식 기준으로 십육만 원이고요. 네, 네 통 들어갑니다.
몇 통 들어갑니까? 네. 와.
캐스트롤 제품이 들어가거든요.
아, 네 통에 십육만 원.
네.
어, 네네.
그리고 이제 타이어는 앞뒤로 바꿨을 때 한 육십만 원 전후 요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타이어 앞뒤로 육십 정도.
또 정기점검 비용이 뭐 한 일 년 혹은 만 육천마다 있는데 요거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 요거는 이제 지역마다 조금 다른 걸로 확인되고요.
네. 네. 네네.
삼만 킬로미터대 간극 조절을 하게 되면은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비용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만 킬로.
네, 삼만 킬로미터마다.
아, 최고속이 얼마 나올지도 좀 궁금합니다.
우선 계기판 기준으로는 이백까지 달릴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실제로는 백구십까지는 이제 나오고, 예, 그 이상을 땡기려면 내리막이나 이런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 걸로 느꼈습니다.
음, 이백까지. 네네. 이야, 많이 나오네. 네네. 어, 예, 예.
다만 얘는 이제 소코 방식의 엔진을 쓰고 있어서 그 초반에 가속력이 엄청 빠릅니다.
네네. 아, 초반 토크.
네, 제로백이 조금 빠르고, 근데 다만 고속에서 후발이 조금 약한 그런 차입니다.
네네. 아, 제로백이. 음, 네. 고속에서 이제.
예.
네. 자, 제가 한번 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클래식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그 정도의 포지션 나올 것 같아요. 아, 역시. 자, 딱 요런 자세 나옵니다. 제가 한 키가 백칠십팔, 구 나오거든요. 자, 요런, 요런 자세. 그리고 약간 고속에서는 약간 요 정도로 이제 숙이면 될 것 같고, 아, 시트가, 와, 굉장히 푹신하네요. 와, 시트도 푹신한데 이게 올린즈 서스다 보니까, 와, 훅 내려갑니다, 이게. 야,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들보다 훨씬 이게 시트가, 아, 안정적이고 굉장히 편하네요. 자, 이 각 모델별 이슈, 고질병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우선 일단 이슈는 얘가 사고올 엔진이다 보니까 크게 이제 알려져 있는 고질병은 없습니다.
네. 사골 엔진. 아, 없구나.
다만 이제 다른 부분이 여기 기어 센서가 여기 안에 있거든요.
네네. 아, 네.
기어 포지션 센서에서 이제 엔진오일 누유가 조금 자주 있는 부분이고요.
음, 음.
다만 이제 보증으로 처리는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하나가 문제가 됐을 때, 예를 들어서 라디에이터 같은 거 이런 거 터지게 됐을 때 뭐 비용이 막 한 이백만 원 단위로 굉장히 비싼 그런 이제 수리 비용을 자랑하고 있고, 네, 그리고 T 백이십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년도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 라디에이터. 네네. 어이구야. 오. 아, 비싸네요. 네네. 아, 내년에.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이 되고 이런 클래식한 모습들이 조금은 네, 변경될, 네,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아. 아. 약간 좀, 네, 현대식으로. 네. 어, 네네. 아, 이상, 아유, 오늘 정말 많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마 트라이엄프 고민하시는 분이나, 어, 트라이엄프 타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주님께 마지막으로 총평, 구입하시려는 분들에게 해줄 말씀이나, 어, 마무리 해주시는 말씀 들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래식 바이크를 좋아한다라면 네, 트라이엄프 고민 없이 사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야, 네네.
다만 이제 하나 고려해야 될 부분은 내가 튜닝에 조금 자신이 있다, 네, 나만의 또 개성을 좀 드러내고 싶다, 그러면은 T 백 혹은 T 백이십 모델을 구입하셔서 이제 자기 스타일대로 꾸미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튜닝에 자신이 없으면 이미 튜닝이 되어 있는 바버나 혹은 스크램블러 혹은 스럭스턴, 스피드 트윈 이런 모델들을 조금 고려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튜닝. 음. 네네. 바버. 그렇죠. 바버. 아. 야. 아, 진짜 오늘 뭐 저도 많이 배우고 갑니다.
자, 오늘 영상 트라이엄프 본네빌 T 백이십 차주인과 어, 여러가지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